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하늘이 아주 멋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일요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 타이어뱅크 번영로 지점에 나와 있고요. 어제 올린 제네시스 지팔공이 몇 시간 만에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께 보다 좋은 혜택을 또 드리기 위해서 고객님께서 원하셔서 이렇게 이십 인치 휠로 바꾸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미셸린 신품 타이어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또 이 이십 인치 휠을 또 고객님께서 선호를 하시니까 제가 또 멋있게 깔끔하게 교체 후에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항상 믿고 구매해 주실 때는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하고요. 휠 바꾼 거, 안 바꾼 거. 자, 아무래도 확인의 표시가 납니다. 너무 노래가 나서 시끄러워서 잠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항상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는 보다 좋은 혜택과 좋은 가격으로 항상 안내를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최초에 삼천칠백에 팔았다가 다시 휠 타이어를 싸게 해드리고 그만큼 가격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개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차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등등등등 말씀하시는데요. 믿고 사보십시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요. 정말 차가 이상이 있어서 차를 만약에 반납, 환불을 해줬다면 더군다나 차량 번호까지 바뀌었는데 제가 왜 다시 가져온다고 말을 할까요? 왜 위탁 알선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고객님들, 눈에 보이는 대로 말씀하지 마십시오. 댓글, 정말 그런 댓글 삼가합니다. 댓글 저도 그러면 잠궈 놓습니다. 어? 영구정지하면 그만입니다. 그렇지만 고객님께 상호, 양호 대화가 이루어지고 뭔가 커뮤니케이션에서 소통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열어놓습니다. 짧게나마 말씀을 드렸는데요. 차량 판매하신 분도 그렇고 구매하신 분도 모두 다 좋은 결과입니다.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항상 제네시스 지팔공만, 지구공만, 제네시스지만 완벽하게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딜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탁송 출장 서비스 준비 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